자, 천자문의 서른네 번째 구절입니다. 서른네 번째 구절은 앞에서 쭉 얘기했던 그런 모습을, 그런 태도를 가지고 살아온 인간의 아름다운 모습이 어떤지를 잘 나타냅니다. 여러분 한번 고민해 봅시다. 서른네 번째 구절은 사란사형 여송지성입니다. 여기에 이제 꽃이 하나 나와요. 난초꽃이 하나 나오고, 이건 난초죠. 난초꽃이 하나 나오고, 여기는 이제 나무가 하나 나와요. 나무는 이제 소나무입니다. 소나무 이렇게 나오는데, 사란사형은 뭐냐 그러면은 난초를 닮은 그런 향기를 뿜는 사람. 아름다운 사람을 보면 어떤 꽃을 보면 어떻습니까? 어떤 그 꽃이 핀 것은 어떤 그 방에다 두면 어떻습니까? 향이 확 피죠. 굉장히 기분이 좋고 머리가 맑아지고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도 품위가 있고 품격이 갖춰지고 인격이 있고 덕망이 높은 사람한테 쫙 가면 어떻습니까? 난초 향기 나듯이 저절로 웃음이 나고, 그죠? 그분의 어떤 것을 본받고 싶고 그런 거죠. 그것처럼 난초의 향기처럼 난초의 향기를 닮은 그저 꽃다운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난초 향, 향기 내는 그런 정도의 인간. 그 다음에 여송지성은 뭐냐면, 소나무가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쉽게 말해서 낙엽수가 있고 상록수가 있죠. 낙엽수는 낙엽수대로 특징이 있고 상록수는 상록수대로 특징이 있지만, 소나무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일반적으로 상록수에 속하죠. 쉽게 말해서 늘 푸르 이렇게 되죠. 그럼 늘 푸르다는 것은 뭡니까? 여기서 여송, 소나무같이 무성한 이렇게 되면 소나무처럼 늘 푸른 그 말이거든요. 그럼 사람이 늘 푸르다는 것은 뭡니까? 인간으로 보면 어린아이도 아니고 노인도 아니고 싱싱한 젊은 존재죠. 그러니까 그것이 나이가 많이 들었다고 해서 젊지 않다가 아니에요. 마음이 젊어야 돼요. 그럼 나이가 구십 대도 어떻습니까? 청년 같은 마음을 가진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사회에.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건강하게 아름답게 잘 이렇게 돌아간다고 할까요? 그런 거예요. 나이만 갖고 따지고 아이고 내가 이십 대 삼십 대만 되었어도 이런 얘기할 필요 없어요. 나이가 많고 적고가 무슨 관계 있어요? 소나무에 뭘 푸르름에 기상을 갖고 있으면 되죠. 난초의 향기처럼 뭡니까? 인품을 꽃처럼 펼쳐내면서 소나무의 푸르름처럼 기상을 갖는 그런 인간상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걸 염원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 사란, 사형, 여송지성 요 여덟 글자 속에서 야, 나는 과연 인생에서 향에 비유하면 얼마만큼의 향기를 뿜고 있을까? 아니면은 그 향기가 정말 꽃의 아름다움에 비유해서 향기 자, 자체도 아주 좋은 건가? 좋은 향인가? 아니면은 아주 그 구린내가 나는 어? 나쁜 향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소나무의 늘 푸른 기상, 우리가 그 애국가에도 있잖아요. 남산 위에 저 소나무. 그죠? 그것처럼 소나무의 푸른 기상처럼 일송정 푸른 소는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그 선구자에 나오는 일송정 그 소나무처럼 사람들에게 젊음을 끊임없이 뭡니까? 발산하고 용기를 부어, 불어넣어 줄 만한 그런 그 모델로서 내가 서 있을 수 있겠는가 없겠는가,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하면 선생님들의 그 혹은 우리 이, 이, 이 강의를 수강하는 많은 사람들의 뭡니까? 인생 역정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난초의 향과 소나무의 푸르름을 조금 기억하면 이 구절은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쉽겠죠.